네, 돈맥 한번 켜보겠습니다. 돈맥 캐는 남자 이재용과 백정선이 만나서 한번 제대로 켜보겠습니다. Don't worry, be happy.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요, 돈을 일단 내 돈을 좀 이렇게 딱 저장해 놓는 게 중요하다고 서두에 말씀하셨으니까 이렇게 하려면 뭐 은행이나 뭐 이런 쪽에다가 내 돈을 좀 모아 놓는 방법이잖아요.
조금 음, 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2019년에 그 은행권에서 있었던 문제들을 한번 좀 짚어보면 내가 어떻게 할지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네네.
먼저 이제 은행에서 제일 크게 터진 게 나는 원금이 보장된다고 알고 은행 PB가 추천해서 가입한 상품이 그렇죠.
네네. DLF 그거 아니에요? 네.
마이너스 90%가 나와요.
맞아요. 마이너스 90%면 이건요.
근데 뭐
정말 집에서 쫓겨납니다. 저희 집사람이 그거 알면 <laughs>
그 노인네들이 이게 가입했다는 거예요.
아, 예.
근데 그게 알고 봤더니 미국 금리, 독일 금리, 영국 금리에 연동된 거예요.
선진국 겁니다.
그러니까 선진국 금리니까 사람이 혹하지요.
예.
뭐 후진국 금리도 아니고.
맞아요.
거기에다가 그 팜플렛을 제가 봤는데 팜플렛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자기네 시뮬레이션 결과 원금 손실 확률이 제로였다는 거예요.
아,
선진국들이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하면 금리 인하 정도가 0.1% 하락할 때마다 이게 엄청난 손실을 보게 돼 있는데 미국을 시작으로 해서 다 선진국이 금리를 인하를 시켜버렸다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위험의 그 극단이 존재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런 상품을 은행에서 파생상품으로 팔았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게 상품을 가입할 때 첫 번째 고려할 게 파생상품이냐, 그럼 원금이 보장이 손실 확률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것이 분명히 약관에 나와 있어요.
네. 음, 음,
그걸 봐야 돼요.
네.
사인하거든요. 원금 손실의 위험이 있습니다라고 사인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거면은 무조건 나는 내 성향이 어떠냐를 먼저 봐야 돼요. 내 성향은 나는 절대 원금 손해보험 못 살아.
음, 네.
하룻밤도 못 살아. 그러면 그런 사람은 절대 거기에 투자하면 안 되고요.
음,
원금 손실의 위험이 있더라도 나는 할 수 있어라고 하면 전체 내 투자한 금액에서 몇 퍼센트를 거기다 투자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해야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전 세계의 방향이 어디로 가느냐.
네.
금리를 인하시켜서 경기를 부양하는 쪽으로 간다라고 할 때는 금리 같은 이런 파생 상품에 절대 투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이런 원리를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근데 처음에 대면하면요. 대면한 그 상대의 말 들어요.
예.
아, 화나 죽겠네.
근데 금리가 그 시중금리보다 너무 높다.
예.
그럼 염려해봐야 돼요.
정말 화가 나는 게 아이들 그거면 정말 먹고 싶은 것도 좀, 응? 먹여줄 수 있고 후배들 술 한잔 사주는데 사달라는데 도망 안 다녀도 <laughs> 됐었는데.
이제 2019년을 돌아보면서 하나 더 볼 게 이제 있다면 뭐가 좋았냐 이 부분을 보실 필요가 있는데 그게 이제 배당주였어요.
예. 예. 아, 배당주는 괜찮았나 보죠?
예, 이 배당주가 3년 전하고 비교해서 10배 배당을 해줬어요.
와, 그래요?
배당금이 10배로 늘어났다는 얘기는 배당주에 투자하면 안전했다는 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무조건 모든 주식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배당주 펀드나 배당주에 투자했을 때 효과가 있었다는 거예요.
음,
또 하나 보실 게 애국 펀드라는 게 작년에 만들어졌어요.
예. 아, 그래요. 문재인 대통령도 거기에 먼저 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농협에서 이제 만들어서 나온 건데 이 애국 펀드가 소재, 장비, 부품 사업에 투자하는 그런 펀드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소장부라고 얘기하는데 이 소장부라고 하는 게 일본과의 문제가 터지니까 우리나라 정책적으로 밀어준 거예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럼 이럴 때 정책적으로 미루면 그 사업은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아유, 잘 되죠.
잘 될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그런 펀드는 정부에서 미는 사업이 뭔지 이게 투자의 한 방향이 될 수 있어요.
음. 야. 그게 아마 작년에 7월인가 그때 했죠?
그렇죠.
예. 근데 그 전에 제가 딴 데 드는 바람에 욕을 못했네. 이걸 <laughs> 했어야 되는데 그 전에 엉뚱한 데 했어요.
네.
그게 터진 거예요, 제가.
그렇죠.
이런 사람 더 억울해요, 진짜. 아, 그리고 금융 쪽 얘기를 했으니까 요거는요. 금융 전문가를 만나서 백 대표님도 전문가시지만 저희가 이제 저희 그 방송의 장점이 전문가를 직접 만나서 얘기 듣고 와서 또 얘기 나누는 거잖아요.
음. 네. 그렇죠.
갔다 올까요?
그렇죠.
전문가?
한번 가서 만나볼까요?
예. 자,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예, 아닙니다.
<laughs>
예,
아니, 지난 한 해 2019년에 많은 분들을 만나셨을 텐데 주로 어떤 얘기를 궁금해하던가요?
예, 예, 예. 예. 지난 한 해는 사실은 이제 세계에서 가장 큰 강한 나라 미국과 중국이 계속 싸웠기 때문에요.
네. 아, 네, 네.
미중 무역 전쟁이라고 표현, 트레이드 워라고 표현하는 그런 세계 경제가 너무 안 좋아지는 상황이었고요.
음, 음, 음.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기업 이익이 한 40% 감소했습니다.
네.
상장 회사 기준으로.
어우, 40%면, 예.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좋을 리가 없었겠죠.
예, 예.
그래서 연말에 무역 합의가 되면서 주가가 좀 살아나긴 했는데 1년 연중으로 보면 상당히 증권회사 직원들이 <laughs> 힘들었다.
네, 네. 음. 예.
금융기관 직원들이 힘들었다.
네. 예.
여러 가지 사고도 많고 장이 안 좋으니까
예. 직원들도 힘들었고, 저희 일반 투자자들도 너무 힘들었고, 예.
고객분들은 이제 수익률이 안 좋아서 또 뵙기도 힘들었고.
예.
하여튼 좀 어려운 시기인데 이제 연말에 가서 무역 합의가 되면서 좀 이렇게 기대가 살아나고 좀 주가가 좀 반등을 하면서 한 해가 마감되는 그런 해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조금 올라. 예. 예. 아, 그때 들어갔어야 돼. 그때도 안 들어갔어요.
<laughs>
대통령이 가입해서 좀 유명해진 애국 펀드도 있었잖아요, 작년에.
맞습니다. 예, 예.
그건 좀 괜찮았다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그 시기가 사실은 뭐 워렌 버핏도 그런 얘기 했지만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부리고 남들이 욕심을 부릴 때 두려워하는 역발상이 필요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사실은 다 안 좋다고 할 때가 우리 대통령이 또 마침 그때 들어가셨는데 그럴 때 들어가야 되는 거죠, 사실은.
음, 예. 네. 따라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제 중요한 게 올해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올해죠, 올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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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20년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2020년은 이제 1단계 무역 이제 전쟁에서 합의로 바뀌었어요.
음,
무역 합의라는 것은 이제 가장 큰 의미는 이 미국이 중국에 계속 관세를, 수입 관세를 뭐 10%, 20%, 25% 막 이렇게 매겼는데 반대로 철회를 해주기 시작하거든요.
음, 음, 음,
매겼던 거를. 그러면 이제 그게 뭐가 중요하냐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위안화, 달러하고 위안화 환율이 관세가 올라가니까 위안화가 약세로, 수출해야 되니까 약세로 갔다가 다시 강세로 가기 때문에 위안화가 강세로 가면 원화도 강세로 옵니다.
네, 네, 음, 아,
이머징 금융시장이 살아나는 환율 측면에서 외국인 투자가들이 좋아하는 시장이 됐고요.
아, 예, 음,
또 하나는 둘이 합의하면서 미뤄왔던 우리의 성장 동력인 4차 산업, 클라우드, 5G, 반도체, 인공지능 이런 투자들이 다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네, 어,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대한 기대가 살아나고 있어서 올해 시장은, 2020년 시장은 조금 <laughs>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예. 그럼 외국인들이 돌아온다 이러면은 그럼 우리 주식은 이렇게 쫙 올라간다는 그림이 저는 그려지는데.
돌아오고 있습니다. 살짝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제 외국인이 들어온 것도 있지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을 작년 12월 16일 날 눌렀잖아요, 또.
그렇습니다.
한번 눌러서 이제 부동산 시장 이쪽으로 들어오지 않을까요?
그 돈이 일로 오나?
그거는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게 되려 그러면 조금 저는 이제 조금 제 욕심은 자본시장에 있는 또 금융시장에 있는 제 욕심은 정부에서 조금 더 이쪽으로 돈이 들어올 수 있게 정책을 조금 더 강화해 줬으면 배당에 대한 세제 혜택이라든지 코스닥 시장에 대한 펀드에 대한 세액 공제라든지 아니면 코스닥 혁신 기업에 대한 여러 가지 혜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줌으로써 미국의 나스닥이나 중국의 창업판 같은 혁신 자본시장을 육성하는 그런 조금은 더 부동산을 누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쪽 시장을 좀 부양해주는 정책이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예, 예, 예. 아, 예. 음, 네, 예, 음, 음, 음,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산업자본으로 돈, 지금은 이제 미국의 4차 산업 우량주, 또 국내 우량주 이런 것 좀 이렇게 섞어서 투자해도 괜찮은 시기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예, 어, 예. 굉장히 도전적으로 말씀해 주시는데요.
일각에서는 뭐 이제 emerging market, 아시아 뭐 emerging market도 관심을 가져봐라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laughs> 예, 음,
그게 일리가 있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뭐 그쪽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왜냐하면 중국 시장도 워낙 미중 무역전쟁 때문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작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지금도 아직은 많은 분들이 주식한다고 하면은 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부담스러워 하세요.
네. 음, 음,
그리고 주식 얘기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음.
충분히 이해가 가죠. 너무 힘들었으니까 지금까지.
음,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워렌 버핏이 한 얘기처럼
네.
아까 대통령 펀드도 얘기하셨지만 남들이 두려워할 때 조금 뭐 많이는 말고 일정 부분 뭐 당연히 뭐 예금 많이 하고 또 이제 뭐 하여튼 다른 것도 하지만 일정 부분은 지금은 좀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음, 예, 예, 네. 어, 아, 그러면 일단 우리 아이들 그 세뱃돈 정도는,
그런 거는 저는 구글 같은 주식, 뭐 아마존 같은 주식 이런 데다 그냥 묻어놓으면은 4차 산업 애들 공부도 시키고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하, 길게 보고, 어, 음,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도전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니까 바로 가서 계좌 개설을 다시 확인해 보고 계좌를 한번 넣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막 들어요. 근데 올해가 됐으니까 재테크 또 주식 부분에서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예, 예.
뭐라 그럴까? 새해 덕담 겸 해서 이렇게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라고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저는 이제 오랜만에 우리 이제 국장님 뵀는데 제가 또 너무 공격적으로 <laughs> 말씀을 드려서 저희가 이제 주로 경제 TV만 하다가 일반 이렇게 하는데 조금 이제 저는 그렇지 경제를 보는 사람이어서 이제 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아니, 오늘 좋습니다. 예, 희망이 생깁니다. 예. 예.
그러니까 기존의 우리 경제, 제조업, 뭐 철강, 석유화학, 조선, 자동차 이런 걸 보면은 아까 얘기했지만 중국의 제조업의 성장 이후로 공급 과잉이에요. 미래가 저성장이에요.
네.
그런데 4차 산업이란 걸 보면 지금 이제 시작이거든요.
음,
과거에 예를 들면 좀 얘기가 길어집니다만은 GE라는 게 100년 전에 생겨서 지금의 모든 가전제품을 만든 것처럼 4차 산업이라는 거는 지금 이제 시작되고 있는 거라서 우리 주식시장으로 보면은 굉장히 성장성이 이제 물론 뭐 당장 이게 얼마나 좋아지느냐는 다른 얘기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새해니까 또 이제 그동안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4차 산업에 대한 또 많은 두려움도 계시잖아요.
음, 네, 네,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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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상이 도대체 어디로 가냐. 우리가 카 내비게이션도 요즘에 너무 똑똑하잖아요.
네, 그럼요.
다 그거 보고 하잖아요. 그래서 AI가 어디로 가냐.
예, 아,
근데 그런 걱정도 있지만 4차 산업의 우량 기업, 1등 기업에 대해서 좀 공부하고 투자해보는 또 그런 해가 됐으면 하는 그런 말씀 한번 드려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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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2020년의 기회를 만나볼 수 있다.
새로운 신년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전문가를 만나고 왔는데요. 그 백 대표님 말씀하고 좀 궤를 같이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예,
뭐 아무래도 시장 전체를 과거 걸 돌아보는 거야 뭐 <laughs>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미중 무역 분쟁 그 결과로 상당히 그 한동안 어려웠었는데 우리나라도 미국도 하반기 들어서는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였다.
예, 예, 음,
이거는 뭐 다 아시는 내용들이지만요. 우리가 좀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게 있다면 이제는 제가 투자를 하면서 글로벌 경제를 무시하고 투자해서는 안 된다.
네,
또 은행에 거래를 할 때는 반드시 은행원이 말하는 게 진리가 아니다.
예,
옛날에 예금을 거래할 때는 진리일 수 있지만 지금은 투자 상품을 권하는 게 은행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수수료 중심으로 움직인다는 사실 잊지 말고 내가 투자를 할 때는 내 성향이 투자에 어느 정도 마음이 열려 있는지를 먼저 점검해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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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투자를 하더라도 전체 자산을 거기다 몰빵할 게 아니라 내가 어느 정도의 포션, 대체로 한 20%, 20%, 20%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5개 정도로 나누는 게 필요해요.
예, 음,
안전한 자산, 그 다음에 공격적인 자산, 중립적인 자산 이런 식으로 좀 분산하는 게 필요한데 그런 원칙을 좀 정해라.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잊지 말아야 될 게 배당주였다.
음,
우리나라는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의 주가는 항상 올라간다. 그래서 이걸 좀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고, 정부가 미는 것들, 애국펀드 같은 것들은 정부가 밀 때는 그거는 반드시 뜨게 돼 있다.
네, 예, 예.
이런 걸 좀 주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2020년에 정부가 미는 애국펀드 또 하나 안 나오나 모르겠네. 그거 꼭 한번, 그죠?
네.
그 다음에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배당주하고 채권 이런 거는 눈여겨서 한번 볼 필요가 있다.
네네.
이런 말씀이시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셨어요.
네네.
예. 그거 올라야 될 텐데.
그렇죠. 제가 예전에도 베트남 펀드 한번 추천했다가 한 60% 수익이 나서 사람들이 저한테 문자를 보낸 적이 있었는데 <laughs> 이번에도 그러기를 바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와, 60%. 예, 예. 네.
근데 저희가 하면서 이제 생각하는 게 하나 있다면 개인들이 저희한테 질문해 올 때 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좀 드릴 수 있는 근거들을 좀 마련하고 우리 이재용 국장님하고 저하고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똑같은 입장에서 우리 또래 또는 우리보다 어리거나 우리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한테 제대로 된 대안을 줘야 되잖아요.
예. 음, 음. 예. 네. 예.
그 대안을 줄 수 있도록 더 많이 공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보의 판단은 본인이 하더라고요. 똑같은 정보인데 어떤 사람은 거기에 들어갔다 나올 때 손해를 보고 어떤 사람은 거기 들어갔다 나올 때 이익을 보고 이렇더라고요.
네.
오늘 2019년 한번 경제적으로 결산을 해봤고요. 2020년에 대한 얘기 잠깐 언급을 해봤는데 이제 점점 더 저희 방송에서 구체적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보 놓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